안녕하세요. 팩트만 정리해드리는 실전투자 12년 경력의 원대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증권가 이런 미공개 정보들 그리고 최신 이 매매 전략까지 모두 준비를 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도움받아가시길 바랄게요. 자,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최근 주식장이 좀 이렇게 많이 힘든 장이었는데 제가 이런 정보들 좀 먼저 선점해서 챙겨드릴 테니 앞으로는 수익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 또한 개인 투자자이기 때문에 다 같이 이런 수익 좀 챙겨보자 라는 마음으로 영상 시작해 볼게요. 자, 최근에 이렇게 주식장이 좀 안 좋았다 보니까 지금 방향성이 없다, 개별 종목으로 가는 장세이다, 단기 매매에 치중하고 있는 장세다 라고 지금 기사에서도 뜨고 있죠. 자, 제가 이 단기 매매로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는 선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제가 드릴 수 있는 선물 중에 가장 만족하실 만한 선물은 당연히 제가 뭐 확신을 갖고 추천드릴 수 있는 이런 종목 정보겠죠. 자, 제가 준비한 선물은 이 5월 달에 최소 이 100% 이상 수익 가능한 종목입니다. 자, 4월 달에는 제가 무료 추천주로 이 일동홀딩스 매수가 20,500원 이하 추천드렸죠. 170%가 넘는 수익 챙기셨습니다. 자, 이렇게 제가 직접 운영 중인 카톡방에서 이 4월 달에는 일동홀딩스, 3월 달에는 한신기계 추천드렸죠. 자, 일동홀딩스 제가 매수가 20,500원 이하 추천드리면서 전형적인 이 세력 매집주다. 그리고 이 세력들이 마이너 세력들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들이 붙은 종목이고, 자, 이 일동제약이 그동안 너무 많이 올랐었던 거에 비해서 이 일동홀딩스가 이 기간 조정을 꽤나 받으면서 아직까지 이 시세를 받지 못했다라면서 추천을 드렸죠. 자, 목표가는 제가 5만원 이상 이렇게 잡고 들어갔는데 전량 55,000원에 매도를 하면서 170%가 넘는 수익 챙기셨습니다. 자, 이렇게 일동홀딩스 55,000원에 매도를 하시면서 170%가 넘는 수익 챙기셨죠. 자, 진입하신 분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립니다. 자, 지금부터도 들어갈 종목 하나 캐치를 해놓고 이미 카톡방에서는 말씀드렸습니다. 자, 다들 아시는 이 애플에서 애플카 만들겠다고 계속해서 발언하고 있죠. 자, 이와 관련해서 이 오토파일럿 칩을 한국에서 이미 생산 중이다라는 기사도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이와 관련해서 저희가 하나 포착된 이 종목, 이미 이 세력들이 물량 매집을 끝난 것으로 포착이 되었고, 이 5월 중순 전후로 뉴스가 뜨고 이 기사화 되면서 최소 이 100% 이상 무조건적인 상승 나와줄 종목입니다. 자, 이 5월 달에 최소 100% 이상 수익날 무료 추천주 신청 방법은 간단하죠. 자, 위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? 010-8842-0373으로 문자로 숫자 1 또는 종목 이렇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세요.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이 5월달 최소 100% 이상 급등 나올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모든 정보 이렇게 무료로 진행되는 부분이니 이 5월 달에 급등할 종목 절대 놓치지 마시고 단기적으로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는 부분 챙겨 가시길 바랄게요. 자, 그럼 선물 관련해서는 모두 다 챙겨 가셨으리라 생각을 하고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 쌍방울 그룹주들 드디어 이 5월 4일 가장 중요한 날이죠. 이 쌍용차 예비 실사가 시작을 합니다. 자, 이 말은 다시 한번 이 쌍용차 테마가 한쪽이 오르면 한쪽이 내리는 이 일명 이 시소게임 다시 한번 진행이 될 거고, 이에 따른 이 앞으로의 정보전 그리고 이 대응전으로 흘러갈 겁니다. 자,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 쌍방울, 광림 앞으로의 이 주가 방향성, 그리고 이 쌍용차 5월 4일부터 시작하는 예비 실사부터 이 본입찰까지의 이 매매 전략들 다 준비를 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 받아 가시길 바랄게요. 하루 앞으로 다가온 이 쌍용차 예비 실사, 쌍방울, 광림 반등세 이어갈까? 자, 당장 이 예비 실사가 실행되는 5월 4일부터 이 쌍용차 관련주들 다시 한번 엄청난 이런 변동성 보여줄 겁니다. 자, 흔히 말하는 이 개미털기 나올 거라는 거죠. 자, 이럴 때는 무엇을 해야 한다? 항상 이 대응을 하셔야 합니다. 자, 물론 이 쌍용차 실질적인 주인이 누가 될 거냐라는 게 가장 중요한 싸움이 되겠지만, 지금 우리가 하는 건 이 주식이죠. 이 주식 시장에서는 절대 이 개미들 돈 쉽게 안 벌어줍니다. 엄청난 이 변동성 보여줄 거란 거죠. 자, 차트 한번 볼게요. 자, 이렇게까지 상한가를 계속해서 치다가 이런 급락 패턴을 보여주면서 변동성을 크게 키운다. 자, 이건 절대로 개인들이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. 자, 무조건적으로 이 세력들 개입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하고, 이 세력들이 작은 세력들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들이 붙은 겁니다. 자, 지금 전형적으로 거래량이 없이 이렇게 매집 패턴을 보여주다가 엄청난 급등세를 보여줬죠. 자, 이렇게 주식이 급등이 나왔을 때는 무조건적인 이 대응 하셔야 한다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이때 잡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. 대응을 안 하게 되면 다시 한번 이 고통받는 시간이 올 수 있다라고 인지를 하셔야 하고, 자, 지금부터 우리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건 방망이를 뭐 길게 잡으셔가지고 뭐 1, 200% 먹겠다 이런 방법이 아니라 엄청난 자금과 세력들 투입이 된 만큼 지금은 방망이 조금 짧게 잡으시고 수익 날 수 있는 부분에 수익 내시면서 단기적으로 이 수익을 극대화시키실 수 있는 이런 매매 전략 미리 선점해 놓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자, 이런 대응법, 매매 전략법 어려운 거냐? 자, 그게 아닙니다. 간단해요. 말씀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두 가지 전략만 선점해 놓으시면 된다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 경우에 매매 전략, 반대로 주가가 하락이 나오는 경우에 매매 전략, 이렇게 두 가지 전략만 선점해 놓으시면 되는 건데, 자, 이렇게 상승이 나올 경우에는 우리가 수익 자체를 극대화 시킬 수가 있는 부분이고, 반대로 이렇게 빠져버리면 손실을 최소화 시킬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. 자, 이 말인즉슨 이 리스크 관리를 제대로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제가 오늘 이 쌍방울 그리고 이 광림, 이 쌍용차 예비 실사가 이제 코앞으로 다가온 만큼 주가 변동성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죠. 제가 오늘 이 최신으로 매매 전략 자료를 업데이트를 시켜놨습니다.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주식이 이 개인과 세력의 싸움이죠. 자, 물론 이 개인들이 세력들을 이길 수는 없겠죠. 자, 하지만 세력들이 이만큼 먹겠다라고 한다면 머리 꼭대기에서는 팔 수 없는 노릇이고 이 어깨 부근에서라도 매도할 수 있는 똑똑한 이런 개인 투자자가 되셔야겠죠. 자, 미리 이런 매매 전략 자료 선점을 해 놓으시고 상승이 나올 경우에는 수익을 극대화 시킬 수 있고 하락이 나올 경우에는 손실 최소화를 시킬 수 있는 이런 투자자가 돼보시길 바랄게요. 자, 아직 늦은 게 아니에요. 최신 매매 전략 자료 공유받고 싶다, 저랑 같이 매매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? 자, 010-8842-0373으로 문자로 숫자 1 이렇게 간단하게 남겨주세요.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내일 더 좋은 정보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